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에 살고 계신 분들만을 위한 정말 소중한 복지 정보, 장애인 활동지원금과 교통약자 이동지원, 그리고 복지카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혹시 일상생활이 어려운 분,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식사나 씻기 같은 기본 활동이 힘든 분이 계시다면 활동지원 서비스를 꼭 신청해 보셔야 합니다. 이 제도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도우미를 연결해주는 국가의 지원 서비스입니다. 신청은 국민연금공단을 통해 가능하고 장애 정도와 소득에 따라 혜택이 달라질 수 있으니 가까운 공단에 문의해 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줄 거예요. 그리고 걷기가 어렵거나 휠체어를 사용하시는 분들 혹은 65세 이상 어르신 중 버스나 택시 이용이 어려운 분들이 계시다면 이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건 정말 유용한데요. 사전 등록만 해두면 언제든지 필요한 시간에 전화를 걸어서 장애인 차량을 예약할 수 있어요. 전화는 1899-6884번 혹은 제주특별자치도 교통약자 이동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예약할 때 복지카드나 신분증만 있으면 되고요. 이용하시는 당일에 꼭 지참해 주시면 됩니다. 복지카드는 장애인 등록이 된 후에 신청할 수 있는 카드로 이 카드 하나로 교통비 할인, 통신비 감면, 각종 문화시설 이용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요. 제주도청이나 가까운 읍면동 주민센터에 방문하셔서 신청하시면 되고 발급까지는 보통 2주 정도 소요되니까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세 가지 모두 생활 속에서 실제로 도움받을 수 있는 실질적인 제도들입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지원이 필요한 분이 계시다면 꼭 알려드리거나 직접 같이 도와드려도 좋겠죠. 복지 정보는 아는 만큼 챙길 수 있고 행동하는 만큼 혜택이 다가옵니다. 이 모든 정보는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에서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어요. 누구나 쉽게 볼 수 있도록 정리된 블로그 글로 연결되어 있으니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당신의 한 걸음이 누군가에겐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